계속해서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대구와 경북 지역은 흐린 가운데 곳에 따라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어제부터 내린 비의 양은 대구 33.5, 안동 96.5, 포항이 17.8mm입니다. 현재 대구와 경산 등 경북 남부 지역에 비가 내리고 있는데 밤사이 대부분 그친 뒤 내일 아침 경북 남부 내륙 지역부터 다시 시작돼 전 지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예상 강우량은 내일까지 20에서 60mm고 곳에 따라 바람이 강하게 불고 집중호우가 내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내일 낮 최고 기온은 대구 안동이 26도, 울진 24도 등 24도에서 26도의 분포로 오늘보다 2, 3도가량 낮겠습니다. 지방의회 후반기 임기가 시작돼 시군별로 새 의장이 선출됐습니다. 지난 총선에서 현역끼리 경선을 치른 지역에서는 이례적으로 무소속 출신의 의장들이 잇따라 선출됐습니다. 홍석준 기자입니다.
의원 17명 가운데 14명이 새누리당인 상주시 의회에서 무소속 의장이 선출되는 이변이 벌어졌습니다. 그 주인공은 올해 재선의 이충우 의원. 이 의원은 3차 결선 투표까지 가는 접전 끝에 새누리당 김홍구 의원을 9대 7로 눌렀습니다.
시민 행복이라는 공동목표 달성을 위하여 동료 의원님들과 함께 노력하자는.
문경시 의회 의장 선거에서도 역시 무소속인 3선의 김지연 의원이 의장에 당선됐습니다. 상주와 문경 모두 지난 총선 후유증으로 새누리당의 장악력이 완전하게 회복되지 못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의성군 의장 선거에선 초선의 최유철 의원이 신원호 현 의장을 꺾고 새 의장에 오르는 또 하나의 이변을 연출했습니다. 최 의원은 2년 전 군수 경선에서 현 김주수 군수와 맞대결을 펼친 바 있습니다.
건전한 긴장 관계가 있으면은 경쟁은 또 상생의 길이기 때문에 굳이 그것을 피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밖에 안동시 의회는 5선의 김성진 의원이 후반기 의장에 올랐고 영양군 의회 의장에는 김시홍 의원이, 봉화군 의회 의장에는 김재일 의원이 각각 선출됐습니다. 청송과 예천은 다음 주에 의장을 선출합니다. MBC 뉴스 홍석준입니다.
고려시대 나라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제작된 세계 기록유산 8만 대장경이 김천에서도 판각됐다는 주장이 나와서 학계에 비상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보도에 박재형 기자입니다.
합천 해인사에 보관된 세계기록 유산이자 국보 제32호인 팔만대장경, 천문학적인 숫자의 경판을 강화도 한 곳에서 판각하기는 무리여서 분사도감을 설치해 남해안 등 여러 지역에서 대장경을 만들었다는 연구는 그동안 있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김천에서도 판각됐다는 연구 결과가 처음으로 나왔습니다. 부산 동아대학교 최영호 교수팀이 해인사 팔만대장경 가운데 당연시범이라는 시집에서 현재 김천 계령면 지역에서 목판을 만들었다는 간행 기록을 발견했습니다. 당시 대장경을 판각한 각수들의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도 확인될 수 있습니다.
그 판 시점이 대장경이 만들어지던 시기, 그때에 이 당연시범이 계령에서 파졌고 거기에 참여한 각수들이 대장도감과 분사도감에 또 활동한 각수들과 동일한 인물입니다.
한국국학진흥원은 다음 달 김천 직지사에서 팔만대장경의 조성과 그 배경을 밝히는 내용의 한국학 학술대회를 열어 김천의 기록문화를 집중 조명할 계획입니다.
기록문화의 전통 내지는 학문의 전통들을 오늘날에 되살려서 또다시 새로운 문화 콘텐츠라든가 이런 쪽을 발전시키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것이 저희들의 바람입니다.
팔만대장경의 판각지 가운데 하나로 인정받은 김천 지역이 새로운 기록문화유산의 고장으로 거듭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박재형입니다.
영일만을 가로지르는 횡단대교가 모두 교량으로 추진될 것으로 보입니다. 당초 일정 구간은 해저터널로 하고 일정 구간은 교량으로 하려던 계획이 달라진 겁니다. 전 구간 교량화 계획으로 예산이 절감돼서 사업 추진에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김철승 기자입니다.
부산 수영구와 해운대구를 연결하는 광안대교, 길이 7.4km의 이 교량은 시가지 교통체증 해소는 물론 조명까지 더해지면서 부산의 새로운 상징이 됐습니다. 울산에서 영덕으로 이어지는 고속도로의 지름길은 영일만, 영일만을 가로지르는 횡단대교 9km 구간을 터널 5.4km와 교량 3.6km로 건설하는 안에서 터널 대신 모두 교량으로 건설하는 안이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해군이 입장 변화를 보인 때문입니다. 해군은 지금껏 전 구간을 교량으로 만들면 교량 파손 시 포항 신항에 있는 해군 부두 사용에 지장이 생긴다며 일정 구간 터널화를 요구해왔습니다. 그러나 지난 4월 포항공항 활주로 재포장 준공식에 참석한 해군 참모총장은 해군 부두를 영일만 항으로 이전하는 안을 긍정적으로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해군 참모총장님과 적극적으로 옮기는 데 합의를 받고요. 그 다음에 해양수산부와도 우리 영일만항 기본계획을 변경할 때.
포항시는 해군 부두 이전 등을 추진하기 위해 경상북도와 포항항 부두 배치 종합개발 계획 용역을 다음 달 발주하기로 했습니다.
용역 안에 저희들이 지금 영일만 항에 있는 해경부두와 포항신항에 있는 해군부두를 병합해서 그 이후에 해양수산부의 항만 기본계획에 반영을 건의할 계획입니다.
영일만 횡단대교를 모두 교량으로 건설하면 예상 사업비가 1조 8천여억 원에서 20%쯤 줄어들 것으로 분석됩니다. 영일만 대교는 지난 2009년 예비 타당성 조사에서 편익에 비해 비용이 지나치게 많다는 이유로 탈락됐습니다. 하지만 전 구간 교량화로 사업비가 줄어들기 때문에 현재 기획재정부가 용역 중인 사업계획 적정성 재검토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보여서 사업 추진에 청신호가 켜진 셈입니다. MBC 뉴스 김철승입니다.
구미시 형곡동에서 닭갈비 식당을 운영하는 권규태 대표는 오늘 낮 자신이 운영하는 식당에서 독거 어르신 등 소외계층 100여 명에게 삼계탕 점심 식사를 대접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권 대표는 지난해부터 매달 첫째 주 토요일마다 구미 지역 독거 어르신 등 소외계층을 대상으로 점심 식사를 제공하는 등 꾸준한 봉사와 나눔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내일 오전 9시에 방송되는 대구 MBC 시사톡톡에서는 대구 김광석 다시 그리기 길과 약전골목에서 나타나고 있는 젠트리피케이션 현상, 즉 골목길을 살린 젊은 예술가들과 기존 상인들이 임대료 인상 탓에 둥지에서 내몰리는 현상을 토론합니다.
그 용어는 1964년 상징으로 좀 비교를 해보면 전격해주
전문가들은 둥지 내몰림 현상은 다른 도시, 다른 나라에서도 발생하는 현상으로 젊은 예술가들과 기존 상인들이 내몰린 뒤 골목길은 쇠퇴하는 것이 일반적이라면서 이를 방지할 수 있는
활동들을 통해서 있다 보니까 들어가는 가게들인데 이런 가게들이 좀 밀려나기 시작하는 모습이 그 문화와 특성을 파괴해버린 게 그게 문제가 되었습니다.
네.
조례와 법률 마련이 필수적이라고 강조합니다.
글쎄요. 그런데 이제 뭐 카페가 들어온다고 해가지고 골목의 특성.
많은 시청 바랍니다. 2016 여성업 엑스포 마지막 날인 오늘 아빠 요리 경연대회가 대구 엑스코에서 열렸습니다. 남성들의 가사 참여 인식을 높이고 일 가정 양립 문화를 확산시키기 위해 마련된 이번 대회는 요리 연구가 이혜정 씨가 심사를 맡고 아빠와 자녀로 구성된 10개 팀이 참가해 경연을 펼치면서 가족과 함께하는 밥상의 중요성을 이야기했습니다. 대구지방법원은 지난 2014년 경산의 한 골목길에서 킥보드를 타고 나오던 6살 아이를 차로 친 뒤 도망친 혐의로 기소된 51살 A씨의 항소심에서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1심에서는 징역 6개월에 집행유예 1년을 선고하고 80시간의 사회봉사를 명령했습니다. 재판부는 사고 지점은 좁은 도로여서 A씨가 서행을 했을 것으로 보이고 아이를 발견하고 즉시 정지했다며 아이의 잘못으로 사고가 난 경우에도 운전자에게 무조건 책임을 지우는 것은 부당하다고 판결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경북교육청은 내년부터 포항 지역 평준화 학교에 편입되는 동지여고와 세화고를 대상으로 이미지 개선을 위한 컨설팅을 했습니다. 분야별 전문가 6명은 맞춤형 교육과정 운영 방안과 인성교육 강화, 진학지도, 학급 운영 방안 등을 지도하고 교원 심화 연수도 했습니다. 경북교육청은 오는 8월과 10월에 평준화 고교에 편입되는 이들 학교에 추가 컨설팅도 하기로 했습니다. 지난 5월 대구 지역 건설 수주는 지난해 같은 달보다 많이 늘었고 경북의 건설 수주는 조금 늘었습니다. 동북지방통계청에 따르면 5월 대구 지역 건설 수주액은 1,600억 원으로 지난해 같은 달보다 78%나 늘었는데 재건축 주택과 공장, 창고 건설 수주가 지난해보다 500% 이상 늘었습니다. 지금까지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렸습니다.